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. 오늘 전쟁을 하러 들어왔어요. 오늘의 테마는 화살 소나기입니다. 저희 전쟁 깃이 육십 개 있고 상대방은 칠십일 개 있네요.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초록초록하게 줘라! 있는 건 이것뿐인가? 있는 거 쓰죠? 그렇지! 좋아. 이거 하면 가나 리처드? 아, 조금 모자라네. 뭐 거의, 아, 한 대는 맞아야 되죠? 한 대 맞고 퍼즐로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좋아, 우리 의준 오빠. 안녕, 리처드. 좋아. 올리면 조금 더. 어, 다행이다. 좋아. 우리 세세트 보내줘야죠. <laughs> 구시엣. <laughs> 아, 어, 좋아, 좋아. 텔로한테 한 번 맞았지만, 아, 아, 아니네. 마리아나 언니도 있네. 의준 오빠로 때려주고, 아우, 소나기를 맞고, 이렇게 하면 우리 호순이가 차죠? 어! <laughs> 포세트네. <laughs> 마법검을 드릴게요. <laughs> 다급하다, 다급해. 아, 이 정도면 뭐 하나 걸려줘야 되는데. 역시 빗나감. 좋습니다. 이래서 노랑이 좋죠? 확실하게 보내주고, 우리 마리아나 언니. 좋아. 아, 여기로 가죠. 의준 오빠로 때려줍니다. 좋아. 한 번 더. 좋아. 이제 포쉐만 보내드리면 되죠? <laughs> 가열차게 맞네. <laughs> 대차게 맞았죠? 노란색으로 해주고 초록색이 많이 올라와줘야 되는데, 어, 됐다. 이렇게. 아우, 괜찮아요. 저에겐 퍼즐이 있으니까요. 어, 전투사였구나. 화살소나기를 맞고 마법검을 드릴게요. Yes! 실은 대표님이세요. <laughs> 상대방. <laughs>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투 개시. 제발 보라색, 보라보라하게. 파랑색은 많이 줬는데 크리스탈로 줬지만 보라색이 조금 더 올라와 줘야지. 소니 언니 찾고 콤보가 터졌고. 좋아, 좋았어. 이렇게 드래곤 만들었고. 좋아. 아우, 어디까지 다. 오, yes! 소나기를 맞고 마나를 채우면 됩니다. 우리 맹꽁이 언니가 차겠죠? 자, 다 찼네? 카게 오빠까지? 에머트린이랑. 좋아. 와우! 훈훈하죠, 훈훈해. 좋습니다. 좋아요. 자, 이거 터트리면 우리 소니 언니 차겠죠? 이걸로 티볼투스를 보내주면 될 것 같아요. 소나기 맞고 안녕! Yes! 야호! 좋습니다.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투 개시! 부탁한다, 엠퍼. 파랑파랑. 어떻게 된 일이지? 네 마리 데리고 갔다고 파랑색을. 화가 살짝. <laughs> 음, 올라와. 많이 올라와. 오, yes! 좋죠? <laughs> 화난 거 아님. 좋아하는 겁니다. <laughs> 좋아하는 겁니다. 와, 화려하다, 화려해. 좋고. 카들린 하나 남았죠? 화살 소나기를 맞고, 루세나 언니 찾고, 파란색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는 괜찮죠? 음, 됐다. 안녕, 카들렌. Yes! 삼연승입니다. <laughs> 이번 쟁 분발했습니다. <laughs> 분발했어요. 오! 점수! 훈훈하죠? 훈훈해. 이번 전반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